최근 이재훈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는 차별금지법 바로알기 아카데미에서 씨에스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로 바라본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.
역사가 흘러갈수록 영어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책으로 이렇게 알려지게 되었죠. 그것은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기독교의 기본 진리가 살아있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이 씨에스 루이스가 살았던 그 시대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포스트 모더니즘에 막 발흥하고 있는 그 시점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.
이 목사는 씨에스 루이스가 삶과 죽음이라는 위기보다 옳고 그름의 기준이 무너지는 것이 더 무섭다고 지적했다며 옳고 그름을 규정하는 법 중 대표적으로 도덕 법칙, 인간 본성의 법칙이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이 목사는 인간 본성의 법칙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며 우리 안에 있는 실제적인 법칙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 목사는 차별금지법의 문제는 제삼의 성이 존재하지 않음에도 실제하는 것처럼 주장하는 점과 도덕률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를 강제 형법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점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우리에게 부여하신 이 법칙으로부터 벗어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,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자들은 위안이 되지만, 그러나 그것을 끝까지 거부하는 자들은 최고의 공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
이 목사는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창조 질서를 가르치고 남자의 도리, 여자의 도리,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따르도록 교육한다면 그것이 차별을 없애고 공동체의 행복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